우리 그 불교의 그 반야심경이라는 경전이 있어요. 어, 아주 짧은 경전이죠. 거기에 여러분 색즉시공이란 말이 있고 불생불멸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건 서로 대동소이한 얘기예요. 근데 불생불멸이 뭐냐 그러면 발생하는 것도 없고 사라지는 것도 없다. 이게 불생불멸인데요. 에, 왜 그랬냐면 음, 에, 이 불생불멸은 아까 우리가 기독교가 이 땅에 온 지 이천 년, 불교가 이천육백 년, 또 단군 신화로 본다면 또 반만 역사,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나 우리 법신 부처님은 불생불멸입니다. 그냥 스스로 오신 분이에요. 스스로 오신 분이야. 여러분 스스로 오셨다 이러니까 뭔 말인지 모르시는데, 앞에 불생하면은 불멸하면은 하나님과 법신 부처님이 그렇게 스스로 오신 분, 지은 분이다 이 말이에요. 뭐를 지었느냐? 삼라만상의 종려, 존재를 형형색색으로 이렇게 우리의 눈으로 보여주셨다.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본의 아니게 예수님이라는 분이 특허니 생, 생 태어나셨어요. <laughs> 앞에 <clears throat> 이분은 불자를 붙이면 안 되죠. 태어났다. 이천 년 전에. 다음에 누구냐? 석가모니가 이천육백 년에 태어났다. 그래서 그 두 어른이 성자가 성인이 오셨는데, 그 두 분 성인은 뭐 종교라 말해본 적도 없습니다. 성인의 마음에 뭐 기독교, 불교, 천주교, 뭐 이슬람 뭐 있을까요? 없어요. 성인의 마음에는요 하나뿐입니다. 하나예요, 하나. 그게 성인의 마음이에요. 아, 내 종교가 우월하고 뭐 당신 종교가 비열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근데 후대에 아, 이제 십 대 제자나 아, 이래 종교학자들이 이 종교의 개념을 세워놓으셨다. 종교의 개념을 세우면서 종교 간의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사람의 불신의 감정이 일어나고요. 그렇게 하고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생불멸, 스스로 그렇게 오신 분, 음, 그렇게 지으신 분, 그게 법신 부처님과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음. 자, 그분은 소리로 먼저 왔어요. 빛으로 온 게 아니라. 예, 소리가 빛이 있으라 해서, 있으라 해서 빛이 존재하거든요. 소리가 먼저 오셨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스님이지만 두 분, 참 이 성직자가 오셨는데 이 시대에 종교의 벽, 벽을 허물고 우리가 서로 맞잡고 손을 맞잡고 함께 한 방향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오늘날 팔레스타인이나 이스라엘의 관계라든지 종교 문제로 서로 핍박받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토킨슨 박사는 오히려 어, 존재하지 않는 게 아까 스스로 오신 분이지만 존재하는 게 아는 게 좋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종교라는 이름으로 살생살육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판하셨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법신 부처님을 부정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명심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런 차원에서 오늘은 석가모니란 분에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음, 육사 외도를 비판했습니다. 참 이게 불교는 굉장히 묘용, 신묘한 진리가 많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참 여러분들 불교 들어와서 한 삼 년 정도 되면 뭐 좋다 그러는데 삼십 년쯤 되면 모르겠다 이래요. 그럼 묘한 일이라. 한 사십 년 된 분한테 불교가 뭐요? 물어보면은 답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이삼 년 되신 분은 말을 하더라고. <laughs> 말씀 없는 그 침묵을 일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불교가 그렇게 묘용, 신묘한 도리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석가가, 에, 석가가 되기 전에 고타마, 또 수행자로 있을 때에 육사 외도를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잘 알아야 됩니다. 첫째, 유물론을 비판했습니다. 둘째, 회의론을 비판했습니다. 셋째, 숙멸론을 비판했다. 숙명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도덕 부정론, 부정론자들을 비판했다. 다음에 쾌락주의자를 비판했다. 쾌락적. 여러분, 돈과 뭐 이런 것들, 문화, 물질, 이게 이걸로 쾌락을 취하지 않습니까?
영원한 게 아니죠. 이게 무상과 무아거든요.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영원성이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쾌락을 돈에, 물질에 또는 그 무엇에, 당신 정신 생각에 얻으려 하신 분들은 쾌락주의자라고 비판했습니다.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으로 고행주의를 비판했다. 이게 육사외도입니다. 그러면 부처는 뭐를 우리에게 말씀드렸을까요? <laughs> 딱 한 가지. 연관성, 관계, 의존적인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저것이 멸함으로 이것도 멸한다 하는 서로의 관계를 얘기했어요. 동사적인 측면에서. 그러니까 나라는 게 있게 된 동기는 내가 스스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존재하는 그분은 법신 부처님과 하나님밖에 없고, 나라는 게 존재하는 것은 목사님이 계셨기 때문에 서로 상관성을 두고 나라는 게 존재한다. 그게 무아성입니다. 또 여기 신부님도 계시지만 신부님이 존재하게 된 동기는 여기에 밖에 어떤 대상이 있기 때문에, 계기 있기 때문에 신부님이 여기 앉아 있는 겁니다. 오늘 여기가 또 이제 보십시오. 그게 인연이라는 겁니다. 그 인연이라는 건데 여기 그 내가 말씀하는데 인이 되고 연이 되죠. 이렇게 인과 연이 하나의 꽃을 피우죠. 그 인연 화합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가 불신하면 석가를 비판하는 겁니다. 너를 불신하고 그 사람이 나를 비판, 나를 욕보이게 되면 석가를 외면하는 거고 예수님을 등지게 만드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면 석가는 왜 오지 않을 땅을 오셨냐? 일부러, 일부러 왜 오셨냐? 딱 한 가지입니다. 네 가지 큰 마음을 내가 직접 이 땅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오신 거예요. 그게 뭐냐? 자비희사입니다. 이게 자무량심, 비무량심, 사무량심, 희무량심, 사무량심. 무량한 마음. 그래서 자비희사의 방편불로 오셨다. 직접 태어나서 죽는 과정을 보여드리시고 고통이 이런 거하고 고통이 이런 거다 다 슬프고 행복 이런 거라고 증명하시고 고통을 소멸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사랑을 증장시키는 법을 가르쳐 주시게 오신 거예요. 몸소. 그게 자비희사의 방편, 방편이란 말이야. 자비희사를 보여드리려고 이 땅에 스스로 태어나셨다. 오늘 누구 몸으로? 마야부인 내 몸을 빌려서, 빌려서 오신 분이세요. 빌려서 이 땅에 오셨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이나 우리는 수많은 불상 어려운 이웃이 있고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도 나와 똑같은 불성을 가진 분이에요. 부처는 생명의 고유성을 인정했습니다. 음, 산천 초목에 음, 초목, 풀이나 나무에도 여러분 고유한 생명이 있고, 기어다니는 지렁이도, 여러분 막 죽이는 쥐에게도 우리와 똑같은 생명이다. 한치의 생명의 다름이 없다. 근데 왜 다르게 태어났느냐? 지은 바가 업을 그렇게 지었기 때문에 태어났어. 똑같은 사람이라도 태어나 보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다 다르다. 그게 왜 그럴까? 업식이라는 걸 살았기 때문에 태어날 때 똑같은 얼굴을 갖고 있지만 성품은 팔만 사천 가지다. 그럽니다. 여러분, 부처님 오셔가지고, 석가모니 오셔가지고, 예수님 오셔가지고 정말 행복하게 살다 가셨나요? 예? <laughs> 예수님 스물아홉 살에 백성의 원죄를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부처는 길에서 태어나서 길에서 교화하시고 기도하시고 수행하시다가 길에서 돌아가신 걸뱅입니다. 석가는 걸뱅이라고요. 왕자의 몸으로 왔지만 걸뱅이 몸으로 살다 가셨어요.
걸뱅이 못 살았지만 맑은 영혼을 소유했다. 예수님이 스물아홉에 그렇게 원죄를 갖고 계시지만 몸이라는 것은 무상성이니까 사라질 놈이고 맑은 영혼이 이천 년, 이천육백 년 전까지 지금 우리는 고고하게 물이 흐르듯이, 물 흐르듯이 우리 가슴에 있고 여러분 마음에 있고 이 세계에 존재하고 있다. 거러지가 원죄를 갖고 하신 분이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아까 말씀, 석가모니 말씀하신 우리 관계는 너는 너, 나는 나가 아니야. 스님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다가 저 명상원 가면 스님이라 안 부르고 원장님 불러요. 어, 예. 제가 또 이제 복지관에 가면 스님이라 안 부르고 운영위원장이라 불러요. 나란 주체가 있어요? 나는 가는 데마다 다 바뀝니다. 나는 없어요. 내가 운영위원장입니까? 원장입니까? 스님입니까? 거기에 답을 해보십시오. 답을 해보세요. 답할 수 없겠죠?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면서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이나 석가모니. 그래서 그분은, 그분은 예수님이나 석가모니나 법신으로 다시 오셨다. 하나님의 성령의 힘으로 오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불거불례라. 가는 바도 없고 오는 바도 없이 그냥 그렇게 계시다. 몸은 사라졌지만 예수님의 사랑에 숭고한 정신은 남아있고, 석가모니 몸은 사라졌지만 그분이 취했던 자비의 숭고한 사상은 여기에 남아있다. 성직자는 반드시 그 성자의 길을 갈 때에 바른 성직자지, 절을 크게 길을 키우고 교회를 크게 재우고 불상을 크게 세우고 뭐 이게 종교가 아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아들에게 다시 그 당 목사를 물려주고 스님들은 또 자기 가족들에게 자기가 지은 죄를 물려준다면 이거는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갈 때 공수거 공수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 음, 이건희, 고 이건희 회장님이 수조를 남겼는데 한 칠, 팔 년 동안 라면 하나 못 잡수고 누워있다 가셨다. 인생 별거 아니에요. 정말 별거 아닙니다. 돈의 노예 되지 마세요. 나의 노인 되지 마세요. 예수님이나 석가모니가 말씀한 대로 사세요. 그걸 기초로 살아간다면 죽음도 두려움이 없고 공포와 겁날 일도 없고 죽음이 왔어도 아름다운 미학의 죽음을 갈 수가 있다. 왜? 죽음은 본래 존재하는 게 아니죠. 그냥 사라질 뿐이라. 잠시 여행 왔다가 옷 벗고 가버리는 그러한 그 우리의 모습이라. 저는 그냥 여러분들을 맞이할 뿐 난 그 무엇도 아닙니다. 내가 여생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종교를 따지지 않고 다 퍼주고 다 주다가 가겠습니다. 내 몸도 한낱 연기로 사라질 것을. 법정 스님이 가실 때에 말빛까지 절규, 절편했지 않습니까? 절판했어요. 그러면서 이 가사 하나 둘러지고 이 가사에다가 대나무에다가 법구를 누워서 태워버렸고, 다른 스님들은 흥철 스님 같은 경우에 무슨 후학들이 오십억, 삼십억 줘가지고 뭐, 응? 사리탑을 만들고 뭐하고 뭐하고 휘황찬란한 그러한 노력을 할 때에 법정 스님은 불일암에 가보시면 알지만, 제가 불일암 여러 번 갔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 법정 스님 만해 한용운 스님입니다. 정말 좋아하시, 우리 은사 스님 보면 욕하시겠네. <laughs> 내 은사 스님은 뭐 비티엔 방송국 사장님 은사 스님이신데 욕하실지 몰라도 저는 법정 스님의 그 고귀한 맑은 영혼의 생명을 수호하신 분, 그렇기 때문에 글도 아름답게 나왔다. 김수경 추기경이 뭐라 했습니까? 법정 스님이 아무리 무소유를 말해도 무소유를 쓴 이 책만큼 소유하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게 김수환 추기경이에요. 무소유를 말했지만 스님이 쓴 책 그 무소유는 소유하고 싶다. 그분이 불일암 가다가 후박나무 밑에 딱 두 글자입니다. 네 글자. 비구법정이라는 정말 간소한 대나무 쪽 같은 걸로 써서 그 밑에 이렇게 놓은 그 이름 법정 비구 그 연패 하나 외에는 이분이 남긴 게 하나도 없다. 진실한 성직자이십니다. 물론 우리 아프리카에서 김태성 목사 신부님 같은 분들, 훌륭, 이태성 신부님, 이태성 신부님이냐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 훌륭한 성직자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끝까지 어렵고 힘든 자들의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의 그 짐을 제가 덜어드리려고 노력하겠다. 오늘 우리 최준거 목사님과 조신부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축복, 부처님의 은덕, 천주님의 사랑 다 받고 가시고 종교벽을 허트린, 허물어버리는 정말 여여한 상태로 산다면 이 세상이 있는 그대로 다 볼 수 있는 힘이 있다 생각됩니다. 자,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오늘 하루만이라도 일일시 호일이라 부처님 오신 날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일일시 호일이요. 내가 지금 좋은 일 한번 할 때 그날이 부처가 왔고 그날이 예수님이 왔고, 그래서 일일시 호일입니다. 이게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신 종양.